음, 일단 어, 제가 지금 여기서 공개를 하나 해줄게. 내가 유튜브로 돈을 얼마를 버는지 얘기해 줄게요. 자, 대부분의 그 피브이피 유저들이 유튜브로 돈을 버는 경우는 정말 없거든요. 진짜 없어. 진짜 없어. 그거는 고위험님이 더 잘할 거야. 그러면 내가 유튜브로 수익을 얼마를 버는지 내가 이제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나서 시점에서 얼마를 버는지 보여드릴게. 이거를 계속 늘리, 늘려야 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돈 얼마 되지도 않아. 자, 추정 수익 보입니까? 유료 회원을 받기 시작한 부터야. 근데 이번 달에 통장에 유튜브로부터 구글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내거든요. 아, 백구십 달러 한 이십만 원 정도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이거는 그냥 추정 수익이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매일 영상을 열나 올리고 이 정도 했는데 이거밖에 못 벌어. 이해되세요? 이거를 늘려야 돼. 그렇게 하려고 제가 모든 힐러 다 하고 가이드 영상도 하고 내 다양한 걸 시도할 거란 말이에요. 어. 고위험님은 지금 돈을 못 벌거든. 유튜브를 하지만. 그죠? 어. 고위험님이 돈을 벌려면은 무조건 구독자가 천 명이 돼야 돼. 아, 근데 자극적인 걸 내가 좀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제가 음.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올리는데 사실상 유튜브 영상 조회수 가지고는 돈 별로 안 됩니다. 인벤 같은데 공략글 자체는 돈 안 돼요. 고위험이 맨날 그런 거 하잖아. 돈 안 된다니까. 돈이 안 돼. 네. 보세요. 여기에서 수익 창출에 실질적으로 돈을 만들어주는 분은 일단 슈퍼챗에서 여기 후원해 주시는 분들, 이분들. 이 보세요. 이순재님이 나한테 후원을 엄청 많이 해줬어. 이분 내가 어떻게든 어둠 땅 때 챙겨드릴 거예요. 이분이 후원만 해도 거의 십만 원이 다 돼가고 있어. 그리고 지잡대님, 이분들이 후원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멤버십을 제가 운영을 하거든요. 멤버십에 지금 사십 명인데 시월 수익이 한 사만 원 정도 되잖아요. 네. 여기 등급이 두 개가 있는데 이천 원짜리 등급이 있고 오천 원짜리 등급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많아져야지 결국은 돈을 벌어요. 왜냐면 나는 마이너 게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와주면은 제가 그만큼 힘을 얻습니다. 그래봤자 아까 얘기했잖아. 뭐 예를 들면 저기 투반 장사 돌리고 이런 분들 사백만 원 번 다음에 나 그분들의 이십분의 일밖에 못 번다니까. 이십분의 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뭐랄까요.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내가 당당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순진한 길을 가는데 그게 쉽지는 않다. 아, 근데 고위험님 입장에서는 내가 버는 돈도 굉장히 크게 보일 거야. 고위험님이 만약에 한 달에 이십만 원을 벌면은 정말 열심히 유튜브 할걸? 그걸 알지. 근데 제가 그 마음 먹기 전까지는 유료 회원, 아, 모집 안 할 때는 세 달에 한, 세 달에 한 십만 원 벌었어요. 세 달에 십만 원. 그러니까, 어, 조회수 가지고는 돈을 못 벌어요. 조회수로 돈 못 벌고 유료 회원 그리고 후원 받는 것들 이런 걸로 돈을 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크기가 크기 전까지는 조회수로는 돈이 안 됩니다. 네. 부러워서 배가 아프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보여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위험님이 자극을 받으라고. 이 멍청한 바보 같은 내가, 어, 다시 보기 영상을, 어? 그 <laughs> 하라고 했는데 얘 안 듣, 얘기 안 듣더라고. 어. 예. 투기장 컨텐츠 사람들 많이 안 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하고 하는 거죠. 근데 볼 사람 또 봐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투기장 컨텐츠를 재밌게 해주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리고 막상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쐐기 하다가 투반 때문에 어, 억지로 투기장 했다가 어, 투기장 이렇게 재밌어요 해가지고 계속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투기장 컨텐츠는 굉장히 재밌는 컨텐츠야. 사람들이 몰라서 그럴 뿐이지. 예, 그거를 제가 이제 가이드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아, 이게 이제 엔딩이 해피엔딩일지 그냥 그저 이러다가 내가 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어떻게든 어둠 땡, 어둠 땅 때까지는, 그리고 불성이 나올 때까지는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보겠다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보겠다고. 여러분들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해볼게. 해볼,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힘을 달라는 거죠. 예. 근데 고위험님이 알아야 돼. 내가 분명히 고위험님한테 유튜브를 진작에 하라고 한 거는 굉장히 오래 전이었어. 분명히 난 얘기해줬어. 근데 이게 안 들었어, 저 인간이. 훨씬 이전에 내가 더 하라고 했거든. 근데 안 듣더라고. 분명히 자기가 안 들었거든. 난 분명히 하라 그랬거든. 인정하지? 난 분명히 하라 그랬다. <laughs> 먼저 한번 해봅시다. 자, 투기장 좋아서 지금 하는 건데. 예, 제 꿈은 여기에 지금 저희 멤버가 전사 건빵님 티비가 있고 건빵 티비 있고 둘채 티비 있고 글룸스터 티비가 있는데, 여기에 좀 다른 클래스도 조금, 예, 저기 마음 맞는 분이 있으면 또 영입하는 게 또, 또 제 목표이긴 합니다. 예, 제가 만약에 유튜브로 만약에 돈을 좀 더 벌어가지고 어느 정도 여유가 되면은, 여유가 되면 이제 건빵님한테 저기 모니터도 좀 선물하고 싶고, 그래서 조금 일단 내 돈을 챙기기보다는, 내 돈을 챙기기보다는 약간 일단 좀 재투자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든 키워야 되니까. 예. 한때는 우리나라에서 블리즈컨에서, 블리즈컨에서 저희 세계 챔피언이 두 번인가 나왔었어요. 오마볼도 있었고, 또 그 뭐지? 정엽인가? 중, 중량기였나? 예, 한때는 우리나라가 투기장을 휩쓸던 때가 있었다니까? 블리즈컨에서. 그런 시기가 있었다고요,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고요. 인프라가 부족하죠. 근데 그러니까 어둠땅 때 어떻게든 해보자고요. 해보죠. 해보고 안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바랬던 게 그런 거잖아. 중국 서버랑 합쳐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인프라가 작아서 이제 북미 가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요번 격아 때 투기장 이 대이 하는 인구 굉장히 늘었어요. 저도 한때 인프라가 없어서 북미, 북미에 갔었잖아요. 북미에 일 년 이상 있었어요. 많이 늘었다니까? 음. 그리고, 어, 좀 약간 그렇지만 계속 반복해서 이제 내가 잘 돼서 내가 지금 봐봐. 고위험님한테 내가 이만큼 벌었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 그지? 자랑질 하잖아. 그래서 저 사람이 고위험이 나를 보고 부러워해서 더 열심히 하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자, 그러면 또 자랑 하나 더 하자. 고위험을 자극시켜야 되니까 봐. 일단 이십만 원 벌었지? 이십만 원 벌었고, 진짜, 진짜 와, 학고방인데. 자, 있어봐. 내가 후원금 얼마 받았는지 보여줄게. 일단 유튜브로 이십만 원 벌었어요. 그죠? 고위험이 더 열심히 하게끔 내가 자극을 해야 돼. 자, 여기에서 제가 유튜브로 돈 벌었고, 여기에서도 돈 벌잖아. 트윗 후원으로도 돈 벌잖아. 자, 오늘이 몇 월 며칠? 시월 달이잖아요. 시월 오늘 며칠이야? 시월 십칠일이잖아. 시월 십칠일 기준으로 내가 후원금만으로 트윗으로만 번 돈 이십육만 구천 원. 합이 지금 사십만 원 넘었어. 삼십, 오십만 원 다 가까이 다 돼가고 있어. 고위험 자극을 받아야 된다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누군가 피브이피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벌어야 돼. 그래야지 나도 하고 너도 하고 하지. 그 어둠의 길이 안 빠, 안 빠져들지. 어, 대리 이런 거 안 빠져들지. 내가 이만큼 번다라고 내가 자랑을 해야. 이거 누가 보여줘, 돈. <laughs> 근데 내가 저런 스트리머들을 자극을 시켜야 된다고. 나 이만큼 벌거든. 너, 너 이것도 못 벌어. 이렇게 자극을 해야 된다고. 이해되세요? 고위험님, 분발하세요. <laughs> 분발해야 돼. 예. 내가 자극을 시켜야 돼. 어? 둘째가 그 건빵님을 피브이피 스트림을 시키기 위해서 단톡방이 있거든요. 저하고 둘째랑 건빵님 단톡방에서 얼마 벌었다고 계속 자랑했어. 진짜. 계속 자랑질했어. 건빵님 넘어왔잖아. 아씨, 나는 정예를 세 개나 할 줄 아는데 나도 돈 벌 수 있는데 넘어왔잖아. 내가 여러분들 전사 영상 보여주려고 꼬신 거야. 안 보이는 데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요. 어? 그런 다양, 예전에 피브이피 방송, 예전에 쐐기 방송이 어디 있었어? 다 피브이피 방송이었어요. 와우는 다 전장 방송이었다고. 투기장 방송이었다고. 레이드 방송, 전장, 투기장 방송 이 세 종류밖에 없었어요. 예전에 저기 뭐냐 트위치, 트위치 말고 그 뭐냐 그 아프리카? 아프리카 할 때 피브이피가 줄이었어. 어. 근데 지금 쐐기 나오면서 밀린 거잖아요. 어. 세상에 레이드 방송은 어차피 그거 다 공략되면은 또 안 봐요, 잘. 한때뿐이야. 한철이잖아. 어. 제가 잘 돼, 내가 굳이 내가 샘플로 잘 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미안한 마음은 있지만, 내가 계속 돈을 내가 많이 벌 때마다 계속 내가 자랑질 할 거야. 그래서 와, 피브이피 스트리머 했더니 저 사람 돈 많이, 저, 저 생활비 나오잖아. 오십만 원이면 한 달 생활비가 되잖아. 계속 자랑질을 해야 된다고. 어? 그러면 고위험이 고위험 나름의 또 커뮤니티가 있겠죠. 자기 친한 사람들. 거기 가서 아, 글룸스터 개빡치네. 글룸스터 오십만 원이나 벌었대. 아씨, 나보다 좆도 못하는데 오십만 원이래. 어떻게 된 거야? 우리도 좀 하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laughs> 질투의 바이러스를 퍼뜨려야 된다고 내가. 이해되세요?
한 달에 오십만 원 벌면은 방송 할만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이걸 계속 지, 이걸 계속 내가 자랑을 해야 된다고. 글룸스터 한 달에 오십만 원 이상 벌다. 자극을 시켜야 돼. 퍼뜨려야 돼. 질투의, 어? 바이러스를. 그치. 어, 아니 그렇다고 내가 전업 스트리머도 아니야. 직업이 있대. 직업하고 와서 밤 열한 시부터 켜가지고 그냥 사람들하고 그냥 놀아주는데 오십만 원 벌었다고? 뭐야, 저 새끼 그냥 공짜로 돈 버네? 이게 돼야 돼. 계속 자랑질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정산관리 가서 내가 몇 달간 얼마를 벌었냐? 정산 목록. 자, 보입니까? 자, 이걸 계속 보여줘야지. 계속 고위험을 자극해야 돼. 봐봐. 일월달. 일월달에 육만 오천 원 벌었잖아요? 칠월달에 육 개월 만에 십만 원 벌었어. 봐봐. 일월에서 십만 원 벌었는데 육 개월 걸렸다고. 육 개월. 팔월달 십팔만 원 법니다. 그 다음 이십일만 원. 정산 대기하고 있는 거. 여기서부터는 한 달 단위가 되죠. 그죠? 근데 이때는 내가 안 했거든, 제대로. 그죠? 이해되십니까? 다 보여주잖아요. 뭐, 구름, 가질 게 뭐가 있어. 나 어떻게든 피브이피 방송하는 사람들 많이 늘려야 돼. 일단 오십만 원 정도 넘어가면 할만하죠. 그죠? 이렇게 이제 경쟁이 돼야 고위험도 더 많은 걸 또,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고위험이, 고위험님이 사제만 하잖아. 근데 손님들이 왔는데 사제로 안 되는 조합이 있을 수 있어. 근데 아니 저 옆, 옆, 옆집에서 어? 글룸스터는 어? 헤드로 해가지고 거의 날로 먹네? 조합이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악드, 뭐 전드가 만약에 더 좋아졌던데. 근데 사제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그럼 고위험이 어떡하겠어? 배가 아프거든? 난 더 잘하는데? 아, 나도 헤드 키워야지. 이런 식으로 확장하는 겁니다. 이게 제 큰 그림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그림을 제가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야. 돈 앞에서 무너지게 돼 있어요. 사제로 해가지고 백날 열심히 했는데 글룸스터의 십분의 일밖에 못 벌었다. 그러면 눈 뒤집히는 거지. <laughs> 똑같이 어, 아, 나는 집에서 하는데, 예. 아, 이거는 그겁니다. 아, 돈의 후원으로 받은 금액입니다. 순수 돈에. 예. 유튜브 수익은 다른 겁니다. 유튜브 수익은 보여드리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유튜브 수익은 추정 수익이 한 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
보이시죠? 왜냐면은 그게 다른 게 뭐냐면은 그게 사람이 성향이 있어요. 고위험님 같이 칭찬을 잘해주면서 마음을 편안해 부담감이 없잖아. 그런 성향이, 그러니까 약간 조금 어, 지적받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고위험님한테 가기에 딱 좋지. 왜? 부담감을 안 주잖아. 근데 나는 아, 졸라 부담스러워. 내 캐릭터 자체가. 나는 일단 가서 일단 가가지고 너덜너덜해져. <laughs> 일단 도움이 되는 건 아는데 어쩔 땐 친절하게 해주긴 하는데 어쩔 때는 완전 거의 <laughs> 자존감 무너져서 나가거든. 한 시간 동안 <laughs> 졸라 까이다가. 근데 처음엔 절대 그러지 않지. 그게 반복돼서 세 번, 네 번째 왔을 때는 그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회드를 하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 서로 손해일 거다. 그건 바보 같은 생각이지. 고위험님 방송에서 사제로도 좋고 막 회드를 했는데 뭐 더 잘해. 그 성향이 있다니까. 제 방송에 있는 사람이 고위험님 방송에 없어요. 고위험님 방송에 에, 있는 사람이 내 방송에 없는 사람들 더 많아. 다 다르다니까. 달라요. 겹치는 게 없어. 다 달라요. 음. 야, 그런 거 걱정하지 마. 내가 예를 들어, 내가 예를 들어 사죄를 한다? 도사를 해서 맨날 결투사를 태워줬다고 해요. 그럼 고위험님이, 어? 영업, 영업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 아니야, 그게 없어요. 더 많이 양성할 수 있잖아. 여기에서도 키워주고 저기에서도 키워주고 하면은 투영한 사람들이 더 늘어나잖아. 내가 계속해서 얘기하잖아. 치어를 많이 키워가지고 나중에 커서 잡아먹어야 된다고. 우리는 치어를 계속 만들어내야 된다. <laughs> 안 겹친다니까? 고위험님 방송의 시청자, 예를 들면 사촌형님 방송의 시청자, 눈꽃님 방송의 시청자 크게 안 겹쳐. 물론 그 중에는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맨날 이렇게 나타난 사람들이 있어. 정말 피브이피를 좋아해서 모든 피브이피를 보시는 방송이 있어. 예를 들면 볼빠따 전사님 같은 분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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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원합니다. 물결표 화이팅하세요. 물결표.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자, 봐봐. 이렇게 내가 애골복골 해가지고 끌어내잖아, 후원을. 좋은 의도로. 내가 큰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있다를 계속해서 강조하잖아. 응? 그러니까 어, 말보로님 같이 저렇게 배우신 분들, 큰 그림 그리시는 분들, 투기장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후원을 해준다고요.
예. 아니야. 제가 금융치료도 받으면서 더 좋은 컨텐츠 보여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삐딱선 타면 안 돼. 좋은 쪽으로 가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재밌게 해드리려고 <laughs> 몇 주 뒤에 바뀌었다고? 아니, 이제는 나도 식구가 생겼잖아. 건빵님도 챙겨야 되고, 어, 돌체도 챙겨야 되고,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좋은 컨텐츠 만들어요. 네, 그래서 봐요. 컴퓨터 하나 더 생겨, 봐봐. 내가 후원 받은 금액 천, 총량 해봐요. 일 년에 해봤자 백만 원 안 되잖아. 솔직하게 얘기해서. 근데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저기 컴퓨터 내가 몇백만 원짜리 사서 저기 하나 더 넣어서, 어? 내 글룸스터 데이 한다 그러잖아. 어떻게든 계속 파일을 키워야 돼요. 내가 마이너스가 크게 되지 않는 상황에서 파일을 계속 키워서 이게 놀이 문화로 만들어야 된다고 봐. 제가 예전에 평전하려고 애썼던 거 기억나세요? 제가 평전하려고? 여러분들 기억납니까? 내가